혹시 벗어나고는 싶은데 이상하게 계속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는 바로 우리 스스로를 옭아매는 보이지 않는 감옥, 심리적 덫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에 대한 겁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것 같아요. 아, 정말 내 얘기 같다 싶으시죠? 마치 투명한 벽에 계속 부딪히는 것 같은 답답함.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의 핵심입니다. 네, 그 보이지 않는 벽의 정체는 바로 심리적 덫입니다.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 우리가 알아채지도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생각, 감정, 심지어 중요한 결정까지 좌지우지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말로만 들으면 좀 막연하니까 구체적인 예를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민식 씨라는 분이 있어요. 남들이 보기엔 뭐 부러울 게 없죠. 작품은 비싼 값에 팔리고 사람들은 칭찬을 아끼지 않는 누가 봐도 성공한 예술가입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은 완전히 딴판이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에요. 민식 씨는 자신의 성공을 전혀 믿지 못해요. 속으로는 이건 다 운이야. 나는 사실 재능 없어. 금방 들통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죠. 결국 이 생각이 불안을 낳고 그 불안 때문에 진짜로 다음 작업을 망쳐버리는 끔찍한 악순환에 빠지고 맙니다. 이게 바로 심리적 덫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우리를 이렇게 괴롭히는 대표적인 덫 네 가지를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알아야 거기서 빠져나올 실마리도 찾을 수 있겠죠? 첫 번째는요, 바로 실패의 덫입니다. 아, 이름만 들어도 벌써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시죠?
이게 바로 실패의 덫에 갇힌 사람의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울리는 목소리인 거죠. 과거에도 실패했고 지금도 실패하고 있고 앞으로도 실패할 운명이라고 스스로 단정지어버립니다. 누가 칭찬을 해줘도요. 에이, 그냥 하는 말이겠지 하고 의심부터 하고요. 어쩌다 좋은 성과를 내도 이건 그냥 운이 좋았을 뿐이야 라며 자기 실력을 인정하지 않죠. 그리고 끊임없이 남과 나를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깎아내립니다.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 잠재력을 다 펴보지도 못하고 스스로를 낮은 곳에 가두게 되는 겁니다.
좋습니다. 두 번째 덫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건 무기력의 덫입니다. 이 덫에 걸리면요, 나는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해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꽉 채우게 됩니다. 살아남으려면 누군가에게 반드시 의지해야 한다는 깊은 무력감에 빠져 있는 거죠.
그래서 뭐 하나 결정할 때도 꼭 다른 사람한테 물어봐야 직성이 풀리고 혼자 있는 걸 너무너무 불안해해요. 스스로를 믿지 못하니까 자꾸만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넘기려고 하는 거죠. 결국 자기 삶의 주인이 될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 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세 번째는 걱정의 덫인데요. 와, 이건 진짜 현대인이라면 누구나 조금씩은 갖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곧 무슨 큰 일이 터질 것만 같아. 이런 막연하면서도 아주 강력한 불안감. 이게 바로 걱정의 덫의 핵심입니다. 세상은 위험한 것이고 나는 그 어떤 재앙도 막을 힘이 없는 무력한 존재라고 믿는 거죠. 이 덫에 빠지면 늘 최악의 상황만 상상하게 돼요. 몸이 조금만 이상해도 혹시 큰 병 아닐까 싶고 즐겁게 여행 계획 세우다가도 가서 사고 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때문에 결국 포기하고 말죠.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한 걱정 때문에 결국 현재를 전혀 즐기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덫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미성숙의 덫이라고 불려요. 핵심은 이거예요. 타인과 나를 분리하지 못하는 거. 특히 부모님이나 연인과 거의 한 몸처럼 얽혀서 나라는 존재가 희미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나와 너의 경계선이 없는 거예요. 모든 걸 함께하고 모든 걸 공유해야만 안심이 되죠. 그래서 혼자 있으면 텅 빈 것 같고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상대방의 기분이 곧 내 기분이 되어버리는 건강한 어른으로 독립하지 못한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런 덫들은 도대체 왜 어디서부터 생겨나는 걸까요? 그 뿌리를 한번 찾아서 어린 시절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재밌는 건요, 이 덫들이 다 비슷한 곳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내가 잘하지도 못하는 걸 억지로 해야 했거나 실수했을 때 아주 심하게 비난받았던 경험, 혹은 부모님이 모든 걸 다 해줘서 스스로는 아무것도 결정할 수 없었던 경험. 이런 경험들이 우리 마음속에 나는 부족한 사람이야, 혹은 세상은 너무 위험해 같은 왜곡된 믿음의 씨앗을 심어넣는 거죠. 자, 이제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이런 덫을 만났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 아세요? 놀랍게도 그 반응은 딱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항복이에요. 말 그대로 그래, 난 어쩔 수 없어. 난 원래 이런 사람이야 하고 덫에 그냥 굴복해버리는 거죠. 두 번째는 회피. 실패할까봐, 상처받을까봐 아예 그런 상황 자체를 피해버리는 겁니다. 마지막은 반격인데요. 난 절대 실패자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겠어 하면서 자신을 극단적으로 몰아붙이는 완벽주의나 일중독 같은 형태로 나타나죠. 여러분은 이 셋 중에 어떤 방식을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으세요?
자, 그럼 이제 이 지긋지긋한 덫에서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그 탈출을 위한 첫걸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강력한 첫걸음은요, 바로 알아차리는 겁니다. 내가 어떤 덫에 걸려 있고 그 덫에 대해 주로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그저 명확하게 바라보는 것. 이게 모든 변화의 시작점이에요.
이건 절대 수동적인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덫의 지배에서 벗어나기 위한 가장 강력하고 주체적인 행동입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덫이 우리 귀에 속삭이는 그 거짓말에 더는 속지 않는 겁니다. 아, 나는 역시 안 돼 라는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올 때 잠깐 멈춰서 어? 잠깐만, 이거 혹시 실패의 덫이 하는 소리 아니야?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고 남과 비교하는 대신 나의 강점에 집중할 때 비로소 덫에서 빠져나올 진짜 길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우리 마음속 보이지 않는 감옥, 심리적 덫에 대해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이제 이 마지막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게요. 이 패턴들을 알게 된 지금, 여러분은 자기 자신에게서 어떤 모습을 발견하셨나요? 그걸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자유를 향한 위대한 첫걸음을 뗀 겁니다.